자, 오십육 쪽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Take on 무슨 뜻이에요?
가져가다.
자, 마, 여러분 take 일 번 뜻 무슨, 뭔지 아십니까? Take 일 번 뜻? 가져가다, 가져오다, 뭐 취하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take의 뜻 자체도 엄청 많을 뿐더러 take의 전치사 붙어서 엄청나게 많은 단어들을 생성해낼 수 있어요. 그거 다 나도 몰라요. 그냥 여러분이 그걸 다 알려고 한다기보다는 그냥 문맥적으로 대충 이런 뜻이구나 추론하고 추측하는 게 더 빠릅니다. Take가 대충 무슨 뜻인지는 아니까. 예를 들어서 첫 번째 문장에 나와요. As immigrants take on American culture and customs, 이민자들이 미국의 문화와 관습을 take on 하면서, 네가 대충 뭔지 알겠죠? 이렇게 그냥 대충 추측하는 겁니다. 오케이?
네.
자, 그 다음 ethnic 뭐라고요?
민족의.
민족의. 우리는 무슨 민족인지 알아요, 여러분?
한국 민족.
한 민족이죠. 중국의 한이랑 우리나라 한이랑 다른 거 알아요, 여러분? 알죠? 어, identity. 개성, 정체성. 그 다음 potential. 잠재력, 잠재력의 명사로도 쓰입니다. 그 다음 adapt to.
무엇 무엇에 적응하다.
무엇 무엇에 적응하다. insult.
모욕.
모욕입니다. 자, 너무 쉬워요, 이것도. 자, 넘어갈게요. 자, 여기는 문맥상 낱말이 올바르게 쓰이지 않은 걸 고른 겁니다. 일 번 밑줄, 이 번 밑줄, 삼 번 밑줄 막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 밑줄에 친 게 만약에 잘못됐다 라고 하면 원래 쓰여야 되는 단어에 무슨 말을 써놓습니까, 주로? 반대말, 반의어를 써놔요. 그러니까 뭔가 이게 이상한데 싶으면 반대말을 넣어봐요. 반대말을 넣었을 때 맞으면 그게 틀린 거겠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만의 문제 푸는 전략을 여러분 세워야 되는 겁니다. 그냥 막 푸는 것보다. 그리고 영어를 잘하려면 무조건 추측을 잘해야 돼요. 추측을 잘 때리고 대충 이렇게 나라고 거기 있는 모든 단어 알까요? 아니요. 그냥 쓱 읽어보고 아, 이런 내용이구나 추측이 잘 되고 여러분보다 그냥 회전이 빠를 뿐입니다. 내가 여러분보다 문제를 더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셨죠? 자, 일단 볼게요. As immigrants take on American culture and customs, they frequently shed their own. 자, 여기서 as는 무슨 뜻일까요?
때.
내가 아까 했는데.
때. 뭐뭐 할 때.
뭐 아예 틀린 건 아니지만 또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냐면 이민자가 미국의 문화와 관습을 습
하니까. 하면서.
하면서
설득하면서 they, they는 누군데요?
그들.
이민자들은 종종 그들의 문화와 관습을 shed, 흘려버린다. 자, 여기 their own 다음에 culture and customs 생략된 거 보입니까, 여러분아? 네. 그리고 shed는 주로 눈물을 흘리다 라고 할 때 많이 쓰여요. 주로 눈물을 흘려보내고 어디 흘려버리고 이렇게 버리는 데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자기들의 문화와 관습을 없애버리고 버린다라고 해서 shed가 쓰인 겁니다. Some immigrants, 그죠? 모든 immigrant가 다 <coughs> 그런 건 아니고요. 몇몇의 some immigrants, 근데 어떤 immigrant인지 지금 관계대명사로 한정하고 꾸며주고 있죠. 어떤 immigrant냐면 영어를 배우고 있는 몇몇의 이민자들은 시도합니다. 뭘 시도해요? Abandon, 버리는 걸 시도해요. 뭘 버리냐면 그들의 native language를 버리는 걸 시도해요. 뭘 원해서 native language를 버리려고 시도해요?
영어를 빨리 배우려.
그렇지. 영어를 더 빨리 배우기를 소망하면서 그들의 native language를 버리려고 시도한답니다. 몇몇의 이민자들은. 근데 when the native language is abandoned by first generation immigrants, second generation immigrant often never learn their parents' native language. 까지만 보시면 when 여기서는 때입니다. 석진아. 모르면 적어요. 때입니다. Native language가 be 플러스 피피니까 수동으로 버려요, 버려져요.
버려져요.
버려졌을 때 누구에 의해서 버려졌을 때?
첫 번째 세대.
일 세대 이민자들에 의해서 native language가 버려졌을 때 이 세대 이민자들, 그러니까 즉, 아, 나 이민 갈 거야 하고 열심히 막 살았어. 근데 거기 살면서 자식을 낳을 거 아니에요? 그런 이 세대 이민자들은 그들의 부모들의 native language를 종종 절대 배우지 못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걔네들은 lose, 여기서 동사예요. 잃어버립니다. A part of their ethnic identity. 그들의 민족 identity의 일부를 잃어버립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자기 native language를 배우지 못해서 나는 한국인인데 그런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좋다고 말하는 거야, 지금? 안 좋다고 말하는 거야?
안 좋다.
안 좋다고 말하는 거예요. 더 이어서 adding, 여기 adding은 능동 분사 구문입니다. 꼭 추가된 게 아니고 그냥 상황을 설명하는 거예요. 능동으로 해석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능동 분사 구문인 겁니다. 원래는 and it adds to the potential for mental health issues였는데 and 지우고 It은 주어가 똑같지 않지만 특히 딱히 무슨 특별한 역할을 하지 않기 때문에 it은 지우고 add에 ing 붙여서 adding to입니다. Added to가 아니고. 보여요, 여러분? 그래, 이런 것들이 문제야. 결국 native language를 못 배워서 ethnic identity를 잃어버려. 그리고 그거는 어떤 또 추가적으로 문제를 낳냐면 mental health issue를 가질 수 있을 잠재력이 있어요. 그래, 이렇게 mental health issue도 있고 정체성을 잃을 수 있어, 이대 이민자들은. Moreover, 게다가 그럼 이 뒤에는 이민자들이 그거를 안 배워서 좋은 점이 나올까, 나쁜 점이 나올까? 나쁜 점이 나오겠죠.
나쁜 점.
Moreover니까 이어서. 그죠, 여러분아? 이렇게 항상 머릿속에 한쪽에는 추측하면서 읽는 방, 그런 습관을 들여보세요. 그래, 게다가 걔네들 immigrants who are discouraged from speaking their native language까지가 주어인 거죠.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거고요. 이민자는 이민자인데 어떤 이민자냐면 be discouraged 된 이민자. 여러분, 이거 한국말로 어떻게 해석하실 수 있어요?
낙담된.
음, 낙담된, 좌절된 이런 뜻이에요, 정한아. 예를 들어서 이민자야, 정한이가. 근데 낙담됐어. 뭐에 낙담됐냐면 native language 쓰지 말라고 좌절된 거야. 그러니까 엄마가 정한이한테 "정한아, 우리 이민 왔으니까 너 빨리 영어 배워야 되지 않겠어? 우리 이제 집에서도 영어만 쓰자. 한국어 쓰지 마." 라고 한 거야. 자, 이렇게 엄마가 나서서 한국어 쓰지 마. 한국어 배워서 뭐해? 영어를 빨리 배워야지. 이렇게 해버렸어. 한국어 쓰는 게 낙담됐어. 그런 애들은 경험하겠지. 뭘 경험하냐면 하나의 센스를 경험하겠지. 근데 센스는 센스인데 어떤 센스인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그래서 그 센스 추상명사가 뭔지를 설명해 줄 동격의 that이 있는 겁니다. 그 센스 equal 뭐다? 뒤에 명사절이다. 그럼 이 명사절은 완전해, 안 완전해?
완전해.
완전해. 그래, 아까 정한이처럼 정한아, 한국어 쓰지 마, 쓰지 마 겪은 애들은, 좌절된 애들은 어떤 센스를 겪었냐면 their native language나 culture는 inferior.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이에요?
그들의 문화가 열등하다.
열등하다. 그렇지. 내가 정한이한테 "정한아, 한국어 쓰지 마. 빨리 영어 배우게." 라고 얘 한국어 쓰는 걸 좌절시켰어. 그럼 얘는 당연히 겪겠죠. 아, 우리 한국어가 열등해서 저러는구나 라고 느끼지 않겠어요, 여러분?
네.
음, 그걸 겪는다는 겁니다. 그럼 정체성이 좋겠어요, 여러분?
안 좋겠어요.
안 좋겠죠.
쌤, 근데 안 그럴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그래서 some.
자, this is a potential advantage 일까? 방금까지 얘기한 게 advantage예요, 여러분?
아니.
아니죠. disadvantage나 단점으로 고치셔야겠죠. 계속해서 이 앞에 다 모든 문장들이 이민자가 자기의 native language나 culture나 custom을 잃어버렸을 때 겪는 그런 문제점에 대해서 계속 설명하고 있죠. 여기서도 그러니까 당연히 advantage가 아니고 disadvantage가 나왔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 이거는 disadvantage야. 뭘 고려하면? Given that 묶어서 고려하면. 뭘 고려하면? Their identity is already under assault 되고 있어요. 그의 정체성은 이미 under assault, under attack, 공격을 받고 있어요. 뭐에 의해서 공격받고 있어요? 스트레스에 의해서. 어떤 스트레스에 의해 공격을 받고 있어요? 걔네들이 아메리카 사회에 적응하면서 직면하는 스트레스에 의해서 이미 공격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정한이가 미국 사회에 적응하려고 이미 스트레스 엄청 받고 있어. 그걸 고려하면 엄마가 얘는 집에서라도 좀 편해야 되는데 집에서도 한국어 쓰지 마 쓰지 마를 겪었어. 그럼 얘는 아, 한국어 열등하고 한국어 별로구나 라고 생각할 거 아니야. 그것이 굉장히 potential disadvantage가 된다라는 겁니다. 계속해서 안 좋은 거 얘기하고 있어요. 그 다음 in addition이 나왔어요. 그럼 또 뒤에 안 좋은 거 얘기할까요? 또 좋은 거 얘기할까요?
안 좋은.
안 좋은 거 얘기하겠죠. 그러니까 얘는 미국 사회에 지금 적응하기 힘들어. 근데 집에서도 native language 배우는 거 좌절됐어. 근데 거기다가 근데 걔네들은 they may find themselves ostracized from the ethnic group 한대요. 여러분, find 목적어, 목적격 보어 알아요? 중학교 때 많이 배웠다던데 다른 반에서도.
오형식.
네, 오형식 맞아요. 그러니까 이 목적어가 배, 이 목적격 보어하는 것을 알다, 깨닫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되는 건데요. 그러니까 그 자신들이 배척해요, 배척당해요?
배척 당해.
배척당하는 것에 대해 안다는 얘기야. 누구로부터 배척을 당해?
민족 그룹.
민족 그룹, 즉 한국인한테도 배척을 당한다는 거야. 왜 때문에? 왜 때문에 배척을 당해요? Fellow immigrant. 여기서 fellow immigrant는 어떤 immigrant입니까?
미국 이민자.
미국의 이민자들인데 그 중에서도 한국어, 자기의 본토어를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이겠지. 얘네들은 sometimes, 종종 봅니다. 뭘 보냐면 A를 봅니다. 뭐로서 보냐면 B로서 봅니다.
자, 동료 이민자들은 종종 그들의 본토 문화를 버리는 것을 뭐로서 본다?
모욕으로.
모욕으로서 보기 때문에 걔네들이 걔네 사, 한인 사회에서도 ethnic group에서도 배척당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머리 굴려보시고 지금 내용을 정리해 보세요. 자, 미국에 갔어. 적응하려고 고군분투하면서 학교에서 스트레스 받겠죠? 근데 집에서도 쓰지 마, 한국어 쓰지 마, 쓰지 마, 낙담 됐어. 그러면서 걔는 어, 정체성 잃고 한국어는 별로구나 라고 열등감 느껴. 근데 그래서 한인 사회에 가서라도 하, 조금 위로를 받고 싶어. 하지만 한인 사회에서 이 이민자들은 어, 우리는 한국말 잘 지킬 거야. 나는 한국인이야. 정체성이 잘 확립된 애들이겠지. 얘네들이 마치 한국어 버리려고 하는 애들을 모욕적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걔네들을 배척시킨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얘네들은 미국인 사회에서도 힘들고 한국인 사회에서도 힘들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이민 갈 때 정체성, 나의 정체성을 잘 확립하고 가야 이런 것들이 안 생기겠죠, 여러분?
네.
음, 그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머릿속에 잘 그리셨으면 좋겠고요. 답은 몇 번이었죠, 아까? 사 번이었습니다. 우리 칠 반 잘 이해하고 있는 거 맞아요?
네.
어, 다른 반보다 대답도 많이 안 하고 그나마 대답하는 수인이는 약간 지금 회전이 안 되는 것 같고 지금 그래서 내가 지금 잘 설명하고 있는 건지 여러분이 알아듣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잘 이해했어요.
그럴까?
네.
자, 어쨌든 자, 이 요약문 한번 볼게요. 이게 지금 이 지문을 굉장히 잘 요약하고 있습니다. 같이 볼게요. When immigrants 삐리리 their own culture and language, adapting to American society. 그러니까 미국 사회에 적응하면서 그들의 language와 culture를 뭐 하려고 하면서 어?
버릴 때 abandon.
abandon 할 때 걔네는 아마 겪을 거야. 정체성의
부족?
어, 뭐 그런 거 쓰면 돼요. 여기서는 상실, loss라고 했어요. 그래, 걔네들은 정체성의 상실을 겪을 거야. 그리고 그들의 민족 그룹으로부터 뭘 당해요?
배척당.
배척, 거부, rejection을 당할 수 있다라고 지금 잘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Reject.
자, 키포인트 띄워드릴게요. 여러분 스스로 꼭 다시 한번 보셔야 돼요. 아셨어요?
네.
네.